Just let me fall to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가장 뜨거운 차를 꼽으라 한다면 현대자동차 스타리아와 기아 K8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 점 오 비교 시승기도 하고 삼 점 오 비교 시승기도 올렸는데 이 기아 K8 삼 점 오 단독 시승기는 안 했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단순히 시승기뿐만이 아니라 정말 우리 차주님이 차를 따끈따끈하게 출고를 한 출고기 겸 시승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과연 이 K8을 출고하시는 분들, 삼 점 오를 출고하시는 분들은 과연 어떤 옵션을 선택을 해서 출고를 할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아무래도 기아 자동차에서 받는 시승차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브랜드에서 약간 노린 거거든요. 이게 옵션이 빠지면 차가 완전 달라져요. 막 라이트가 갑자기 중간에 테일 램프가 안 나온다든지, 막 이쪽에 보면 이 K8 같은 경우에는 요거 옵션 빼잖아요. 요 가니쉬 그릴, 그리고 요 밑에, 그 다음에 요 라인들, 이런 게 다 빠져요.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다른 차가 돼버리거든요. 근데 브랜드에서 그런 걸 원하지 않아. 누가 봐도 비싸 보이고 누가 봐도 완벽해 보이는 그런 차를 원하기 때문에 풀옵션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가장 현실적이고 실제 구매 고객들이 많이 선택하는 트림과 옵션은 무엇인지 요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차는 바로 기아 K8 삼 점 오의 출고기입니다. 과연 이 차주님은 어떤 옵션들을 선택을 했을까요? 한번 말씀드리고 시승기도 간단하게 그리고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같이 가시죠. 여러분들 차 출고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출고 선물. 그 출고 선물이야. 물론 중요해. 아, 이 말이 좀 했는데, 자, 어쨌든 그런 거 좀 신경 써주시고요. 이 컬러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 K8, 이 우리가 런칭했을 때 봤던 컬러가 무슨 색이에요? 그린. 이 그린이거든요. 포레스트 그린이라고 하는 그 컬러인데 저 솔직히 보면서 반했어요. 와, 씨, 졸라 멋있다. 이거 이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애들이 졸라 반대했거든요. 우파님! 제가 이 차주님한테 물어봤어요. 차주님 어떤 거 좋아하세요? 했더니 차주님도 이게 가족분들이 함께 오셨어요. 한결같이 그린을 외치시더라고요. 그린이야 이렇게. 근데 솔직히 저도 그래서 거의 옆에서 같이 그린이야 라고 이렇게 소리쳤는데 잠깐 전식이 번떡 들어가지고 차주님이 회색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쉽다, 빨리 받는 출고하는 걸 하고 싶어서 이 그레이를 선택을 했는데 이 그린이 아른거린다 했는데 진짜 현실적인 말 해드렸거든요. 그린이 이쁩니다. 하지만 요거 샀다가는 중고차가 안 팔려요. 실제로 겪고 있잖아요. 제 지팔십 아직도 주차장에 고이고이.
아, 요런 거 원하지 않으면 그린을 선택하면 안 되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시그니처 풀옵션이에요. 크롬 가니쉬 옵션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십구 인치 미쉐린 스타일 옵션, 요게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이 스타일이 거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휠 옵션이 삼십만 원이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넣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출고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그거 혹시 알아야 돼요. 이 점 오와 삼 점 오를 출고하는 분들은 완전히 다른 분들이에요. 제가 이 점 오 시승했을 때 K8의 이 점 오는 케이 파이브에 가까운 느낌과 세팅을 가지고 있는 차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삼 점 오를 출고하시는 분들은 K9에 가까운 차를 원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그 세팅과 그 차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똑같아 보이지만 엔진 트림으로 색깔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이 K8 삼 점 오 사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진짜 뻥 안 치고 풀옵션 사요. 뭐 해봐야 옵션 한두 개 빠지는 정도? 그만큼 옵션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차피 살 거, 야 옵션 다 집어넣자, 진짜 이 마인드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차량 역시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단 사륜구동 옵션만 빠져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만약에 삼 점 오를 선택을 한다면 뺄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요거 삼십만 원의 휠 옵션, 요거 사실 나름 가성비 나쁘지 않습니다. 요게 밑에 등급인 뭐 노블레스, 요거에서는 이제 백오십만 원이에요, 이 스타일 패키지가. 근데 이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에 이 휠로 바꾸, 바뀐다. 요거 굉장히 좋은 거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실제 출고하시는 분들이 선루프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왜 선택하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차 살 때 뭐 중요하다 그랬죠? 이 차 평생 탈 거 아니잖아요. 팔아야 돼요. 중고차 팔 때 선루프 있고 없고 차이가 가격 잘 받아요. 이게 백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중고차 시장에 이게 매물로 나왔을 때 한 일이백만 원 차이 나요. 이 선루프가 있고 없고 차이로. 이게 중고차 많이 팔아다 보면 요거 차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님이 참 진짜 차에 많은 돈을 투자했다고 느끼는 게, 프리미엄 옵션을 넣으면은 바로 이 위에 있는 스웨이드 옵션이 선택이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 삼 점 오 선택하시는 분들 요 스웨이드 옵션은 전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려요. 좀 고급스럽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사륜구동을 넣냐 마냐, 요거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요. 아이씨, 이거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진짜 많이 고민합니다. 그래서 이 사륜구동의 장점이 있고 이 전륜구동의 장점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뭐가 좋냐, 막 이렇게 각박 은론 막 이런 게 되고 막 연비, 막 사륜구동은 연비가 똥이야. 야, 전륜구동, 사륜구동 빼면은 연비가 훨씬 좋아져. 하지만 사륜구동을 선택하면 눈 올 때 그 얼마나 안정적이냐. 남들 막 바바바바바 걸 때 나는 그냥 딱 치고 올라가는 그런 안정감, 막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톡 까놓고 얘기해서는요, 어, 사실 큰 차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륜구동을 넣으면 좋고 없어도 사실 상관은 없다, 이런 생각이거든요. 사륜구동이나 뭐 전륜구동이나 눈 올 때 그냥 제일 좋은 거는 차를 안 끌고 가는 게 제일 좋고요. 이 전륜구동은 뭐 연비나 뭐 사륜구동 연비가 안 좋아, 요거 역시도 사실 큰 차이 없어요. 근데 있으면 좋습니다. 있으면 좋아요. 이 세상에 돈 주고 한 거 치고 안 좋은 거 없거든요. 아, 역시 작은 차이가 큰 차이라고 기아 마크 아름답지 않나요? 요즘에 여러분들 K8 실제로 보고서는 뭐 처음에 영상 나오기 전에 뭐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 망작이다, 망했다, 아유 이게 뭐냐라는 이야기했지만 지금 반응 어떤가요? 도로에 K8 많이 보여요, 안 보여요? 지나가면서 K8 한 대씩 두 대씩 보이고, 이게 여러분들 진짜 차가, 차가 중요한 게 뭐냐면요, 서 있을 때랑 그리고 돌아다닐 때랑 완전 느낌이 다르고요. 이 차가 혼자 돌아다닐 때랑 옆에 같은 차가 같이 있을 때랑 또 느낌이 달라요. 완전 다른 느낌이야. 이 K8의 도로에 딱 나가서 옆에 다른 차랑 같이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느낌 다릅니다. 느낌 좋아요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차차가 상태가 안 좋아요 요즘에. 이제 보여주세요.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자, 일단 이 차는 신차이기 때문에 비닐도 떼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차예요. 여러분들과 K8 이 삼 점 오 시승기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중간 광고 보고 가실게요. 우파몰에서 단독 이벤트 로벤트 에어로가 본품 이벤트 원 플러스 원으로 진행되니까요. 얼른 구매 많이 해주세요. 클릭 클릭.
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딱 탑승을 했는데 여기 승훈이라고 나오시더라고요. 프로필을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내 프로필을 등록을 하면 그 분이 앉았던 시트 포지션으로 이게 바뀌어요. 지금 이 유승훈 님이 여기 차주님이시거든요. 근데 이름이 저랑 똑같아요. 저는 한승훈, 여기 차주님은 유승훈. 여기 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이고 이중접합 유리가 다 들어가 있어서 되게 조용합니다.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전에 그랜저 삼 점 삼과 함께 비교를 하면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조금 더 더 비교하는 느낌이 아니라 K8 삼 점 오에 조금 더 더 포커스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점 오를 사라! 이 그랜저나 K8은 이 점 오 트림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거는 가성비를 이야기했을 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조금 더 더 편안하고 럭셔리한 차를 원한다면 삼 점 오가 사실 정답이긴 합니다. 근데 연비 부분에서는 이 삼 점 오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말 그대로 여유 있는 주행, 악셀을 밟았을 때 정말 부드럽고 힘있게, 그리고 이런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그런 응답성이 확실히 이 배기량이 깡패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반응이나 이런 좀 시원한 가속력을 원하시는 분들은 삼 점 오가 당연히 좋죠. 근데 제가 왜 삼 점 오 K8은 K9에 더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바로 이 세팅 느낌이에요. 악셀을 밟았을 때 그런 감속 그리고 가속, 전반적인 세팅이 좀 부드럽다는 느낌 들지 않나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쵸. 그 느낌이 뭔가 부드럽고 승차감 자체도 좀 나름 비슷한 것 같아요.
음.
크기만 바뀐 K nine 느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전 케이 세븐보다도 훨씬 더 더 휠베이스도 길어지고 전장도 길어졌잖아요. 오 미터가 넘어가는 그 길이를 자랑하는데, 실제 우리 막내 피디 차차 아버지가 타시는 차가 바로 K9이에요. 그래서 왜 제가 오늘 이렇게 옆좌석에 태웠냐면, 항상 아버지랑 K9을 타고 많이 이동하지 않나요?
옛날에 많이 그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기억을 느끼면서 과연 K8 삼 점 오는 이런 세팅이나 전반적인 느낌이 과연 케이 나인과 얼마나 비슷하고 혹은 다른 점은 어떤 건지 한번 비교해보기 위해 막내 피디를 태웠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드는 생각이, 저는 케이 세븐을 이제 어쩌다가 한 번씩 얻어 타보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누구죠? 남자친구인가요?
친구의 아버님.
수상한데요?
아, 진짜 친구 아버님이 케이 세븐을 타셨었는데 그때 잠깐 타봤는데 뭔가 스포티한 느낌이 좀 들었다고 해야 되나?
어허. 네. 음.
어, 이런, 확실히 이런 승차감이랑은 조금 거리가 멀었던 것 같아요.
그죠? 요게 이 점 오의 세팅은 살짝 케이 파이브 혹은 케이 세븐과 비슷한 그런 스포티한 감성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세팅 자체도 타이트하게 되어 있고 전반적인 움직임 자체도 굉장히 민첩하고 예민해요. 하지만 이게 배기량이 깡패라고 이런 출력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그 후반에 가면 힘이 부족해지는 게 느껴지는데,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 점 오의 그런 스포티한 주행과 그런 세팅으로 인해서 어, 야, 삼 점 오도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의 그런 파워풀한 출력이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혀 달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삼 점 오의 세팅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케이 나인의 그런 부드럽고 편한 그런 승차감 위주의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악셀을 밟았을 때 승차감도 생각보다 좀 부드럽고 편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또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인테리어적인 부분에서도 케이 나인을 많이 닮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왜냐면, 어, 이런 우드라든지 디스플레이 부분이나 아니면 ambient 이런 부분이 좀 이번에 케이 나인이랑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반대로 이야기하면 살짝 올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죠.
음, 좀 이렇게 올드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사실 이 케이 팔의 실내가 입체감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 이런 대시보드 그리고 도어 트림 이런 느낌이 전반적으로 입체감이 굉장히 훌륭한 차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합니다. 이거 차를 비교하고 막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어떤 게 있냐면, 그러니까 색깔을 이야기할 때 스포츠카는 스포츠카의 색깔, 뭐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 색깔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케이 팔의 뭐 뒷좌석 얘기할 때는 진짜 딱 생각나는 게 편해요. 요거가 사실 그냥 모든 게 다 끝나요. 편해요. 요거 진짜 이게 끝이에요. 그냥 편하다라는 걸로 모두가 정리가 다 끝납니다. 자, 여기는 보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많이 좀 들어가는 거죠. 바로 surround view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골목길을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후면 그리고 전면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surround view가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왜요?
왜냐하면 이 surround view가 나한테, 어, 안겨주는 안정감이라든지 편안함은 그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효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안정감도 굉장히 크겠네요.
지금 저는 surround view가 없는 차를 지금 두 대째 타고 있는데, surround view가 있었던 차를 탔을 때는, 어, 확실히 주차할 때 좀 실력이 더 좋았다?
음. 어, 훨씬 더 좋았다.
보조를 해줄 수 있는 능력을 확실히 안다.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 삼 점 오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조금 꺼려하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바로 연비 부분인데요. 우리가 시승을 했을 당시에는 그렇게 연비가 좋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제 운전을 하신 차주님이 찍힌 이 연비 트랩에는 리터당 십 점 육이라는 나름 진짜 훌륭한 연비가 찍혀요. 그래서 제가 차주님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고 저희도 지금 운전하면서 느끼지만 이게 배기량이 좀 높아지고 힘이 출력적인 부분에서 부족하지 않다 보니까 탄력 주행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어, 도심에서 섰다 멈췄다 섰다 멈췄다 이러면 진짜 노답인 상황이 나오긴 한데, 요렇게 좀 뚫려 있는 도로나, 이게 지금 여기가 영 정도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뚫려 있는 도로에서 주행했을 때는 이 배기량이 높은 차들도 연비가 나름 훌륭하게 나옵니다. 막 달리지만 않는다면 나쁘지 않은 연비를 보여주는 거죠.
이런 고급 승용차나 높은 배기량을 가진 차들은 연비를 생각하고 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또 사람 마음이 막상 그런 건 아니고
음. 음. 맞아요. 이게 진짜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야, 돈 많은 사람들은 연비 신경 안 써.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더 아껴요. 아씨, 연비 막 이런 거 신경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좋잖아요. 님도 잡고 뽕도 따고.
아, 그죠?
이제 팔방미인.
뽕은 왜 따요? 뽕쟁이세요?
아니요.
<laughs>
꼭 이렇게 저를 매기셔야지 속이 후련하십니까?
아우, 그냥 속이 그냥 후련해요, 그냥.
여러분, 우파님이 채널 노린다고 막 저한테 악당이라고 하는 거는 장난이 아닙니다.
응. 응. <laughs> 자, 스포츠 모드를 한번 살짝 바꿔보면은 시트가 또 바뀌죠. 허리를 이렇게 똑 잡아주고 몸을 타이트하게 이렇게 시트가 쭉 감싸지는데요. 이게 스포츠 모드에서는 바뀌어요. 일반 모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풀리고 스포츠 모드라면 이 부분이 쑥 감싸죠.
왜 저는 그게 안 돼요?
운전석만 돼요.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이런 게 어딨어?
어, 이거, 이거 모르는 분들 알아. 이거, 이거 얘도 되는 줄 아는데요. 이거 운전석만 됩니다. 조수석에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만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옆에 타 있는 사람이 이렇게 쏠려가면서 이렇게 느껴야 된다, 약간 이런 거 아닌가요?
그럼, 그럼.
스포츠 모드 갑니다.
음.
우파 go go!
솔직히 얘기를 하면 이 스포츠 모드에서의 변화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맞아요.
악셀의 반응, 뭐 전반적인 뭐 핸들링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세팅 자체가 엄청나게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조금 더 더 배김이 커지고 그냥 악셀이 조금 더 무거워지는, 핸들이 조금 더 묵직해지는 요런 그냥 세팅의 차이밖에 없어요. 물론 뭐 스포츠 모드 다른 차라고 해도 뭐 스포츠 모드가 엄청 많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했거든요. 아무래도 삼 점 오고 K8 같은 경우 이 정도, 이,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차면 오천이 넘어가요. 그래서 조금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사실 조금 내심 기대를 했는데 그렇게 크게 차이는 있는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린이 보호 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하지만 승차가 확실히 더 딱딱해져요. 느껴지지 않아? 통통통통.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 모드에서는 잔진동을 좀 걸러내지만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런 잔진동이나 도로 노면의 충격을 그대로 운전자에게 전달해요. 요게 이제 달리고 있다라는 거를 주기 위해서 이런 노면의 충격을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 자, 내려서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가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K8 삼 점 오 단독 시승기 혹은 출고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가장 많이 선택하는 옵션들이 과연 무엇있나 라고 한번 우리가 알아보려고 했는데요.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진짜 거의 많은 분들, 거의 대부분이 풀옵션 혹은 풀옵션에서 한 등급 빠진 거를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등급을 많이 선택을 하시던지 아니면 시그니처로 많이 넘어가는데요. K8 삼 점 오 역시도 시그니처 등급의 거의 풀옵션을 가장 많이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선택을 많이 하는, 그리고 또 삼 점 오만의 매력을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케이팔은 확실히 이 점 오와 삼 점 오의 차이가 생각보다 좀 크다라는 거를 매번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또 재미나고 멋진 차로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바!
저희 아까 우파님이 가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가족이 아니고 여기 막내 모시고 제가 조카고요. 네, 잠실에서 왔고 항상 우파님 응원하고 재밌게 영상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화이팅 합니다.
네. 오늘 촬영을 위해 그 연차 승인해 주신 류인희 대표님 감사합니다. 홍민영 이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촬영 잘 무사히 마쳤고요. 아, 우리 우파님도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laughs>
자, 오늘 쿠키 영상은 우리 출연 차량 협찬해주신 우리 차주님과 조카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편할게요.